우와, 이거 엄청난 대작인데요? <laughs> 게임 최초 한류를 일으킨 미르의 전설 투. 그리고 무려 십팔 년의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먼저 인정을 받아 백칠십여 개국에서 런칭된 미르 포. 이 밖에도 믿기 힘든 여러 기록들이 이 책을 읽고 나니 설명이 되네요. 영화나 드라마도 그렇지만 한 작품이 시리즈화돼서 오랫동안 사랑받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물며 이렇게 점점 큰 성과를 거둔다. 아마도 그 이면에는 원작의 세계관과 탄탄한 스토리의 힘이 크게 작용했을 겁니다. 우리는 이제 시계 바늘을 크게 돌려 미르의 전설 투의 시작점이었던 대지진이 일어나기 훨씬 이전의 은행골로 향할 겁니다. 여러 종족들이 대륙 곳곳에서 맹위를 떨치고 신화 속 영웅들의 서사시가 시작되는 시대, 바로 미르엠 속 시대 말이죠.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바로 미르엠의 시작점이 되는 은행골입니다. 아, 촌장님이 여기 계십니다. 앞으로 어떤 모험을 하게 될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골에 온 걸 환영하네, 젊은이. 미르 대륙으로 새로운 여정을 떠난다고? 이곳에선 전장의 선봉에 설 뱅가드의 길과 모험과 여행을 주축으로 하는 베가본드의 길이 존재한다네. <laughs> 너무 어려운 말게나. 자네가 원한다면 언제든 뱅가드와 베가본드 그 모두가 될 수 있을 테니. 모험은 선택의 연속이지. 고민이 될 땐 언제든 이 만다라를 따라가 보게.
모험도 인생도 선택의 연속이죠. 그리고 그 선택에는 늘 책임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미르엠은 어떤 선택을 준비해 두었을까요?
제 뒤에 거대한 석판들이 보이실까요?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전쟁과 모험의 발자취이자 길잡이가 될 만다라입니다. 본질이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 변하게 된다는 의미를 가진 만다라. 전투 만다라는 전투에 특화된 뱅가드의 길을, 장인 만다라는 모험과 채집을 통해 기술을 향상시키는 베가본드의 길로 나아가게 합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은 전투 만다라와 장인 만다라를 넘나들며 최적의 성장 스탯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기술장인 베가본드의 길. 장인 만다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생산, 제작, 강화의 길로 나누어집니다. 이를 따라 용사님들은 신의 손을 가진 장인이 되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미르엠 속 세상에서 베가본드의 길을 구석구석 누벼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알피지 게임은 장르적 특성상 전투와 전장이 메인이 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 공식만 따른다면 이 게임 역시 그냥 또 하나의 엠엠오알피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게 되겠죠. 풍부하고 다양한 자원, 지루할 틈 없는 성장 컨텐츠, 이 두 가지가 바로 미르엠만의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삶과 닮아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 보이는데요. 실제의 삶을 반영하기 위해 많은 공을 들인 것이 느껴집니다. 여러분이 어떤 플레이를 지향하든 자신만의 영웅을 완성하여 전장 밖에서도 충분히 재미 요소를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용사님들은 거대한 미르 대륙의 이야기 퍼즐을 하나씩 맞춰나가게 되실 텐데요. 퀘스트 하나하나가 킬링 타임용이 아닌 미르 시리즈만의 아이덴티티 그 자체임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물론 그 뿌리에는 미르의 전설 투부터 미르 M을 관통하는 미르 시리즈만의 비옥하고 탄탄한 세계관이 자리합니다. 우와, <laughs> 군중들이 모인 곳에는 돈의 흐름도 모이기 마련이죠. 이곳 비천성 상점 거리에서는 그동안 갈고 닦은 장인 기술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생산 활동을 통해 확보한 재료와 아이템은 거래소를 통하여 실질적인 이익과 보상을 얻는 것은 물론 장인의 위치에 오르면 주요 거점 도시에 노점을 세워 그동안 갈고 닦은 기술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인이 되더라도 노점을 운영할 수 있는 장소는 정해져 있습니다. 운영을 위해 비용도 지불해야 하고 그 비용은 성주에게 세금의 형태로 들어가죠. 장인 시스템과 노점 생성은 그동안 전쟁과 전투에 치우쳐져 있던 엠엠오알피지 속 성장의 길을 확장할 겁니다. 영웅이 반드시 전사일 필요는 없으니까요.
알피지 게임에서 우리는 전투를 위해 무기와 기술을 연마하고 전투를 통해 성장합니다. 하지만 캐릭터에 따라 이미 설계된 길을 쫓기만 한다면 진정한 의미의 성장은 아니죠. 전투 능력을 중점으로 하는 뱅가드의 길 역시 그렇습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해보는 자기 객관화는 더 나은 성장을 보장하죠. 저는 이 전투 만다라를 통해 능력치를 조합하고 확장해서 전장에 맞춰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이렇게 촘촘히 잘 쌓은 공등탑이 전장에서 어떤 능력을 발휘하게 될까요? 전투 중에서도 단연 백미는 다양한 영웅들이 모여 합을 겨루는 문파전이죠. 와, 그저 여기 서 있는 것만으로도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미르엠에서의 전투는 quarter view grid와 충돌이 있는 환경을 고려한 전투, 이렇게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quarter view로 선보이는 팔방향 그리드 전투는 미르의 전설 투를 즐기셨던 분 혹은 알고 계신 분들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기 충분하리라 짐작합니다.
치밀한 수싸움과 전술이 전장을 지배하는 그리드 전장. 체스와 장기 그리고 바둑과 같이 제한된 공간과 이동에 제한이 있는 전장을 배경으로 직업 간의 상성과 거리를 활용한 다양한 전략과 전술은 무한하게 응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개인전부터 문파전, 그리고 점령전, 마지막으로 대규모 공성전까지 전투에 필요한 인원수와 전장의 규모가 점증적으로 확대되기 때문에 게임이 진행될수록 전투의 스릴 역시 배가 됩니다.
앞서 보신 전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영웅들은 독창적인 기술과 다양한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베일에 쌓여있는 미르엠의 영웅들을 지금 만나볼까요? 미르엠의 활용점정 화신입니다. 전사, 도사, 그리고 술사, 이 모든 캐릭터가 미르엠에서는 화신이라는 진화를 거듭해 마침내 궁극의 존재이자 미르 연대기 속 신화적 영웅의 현신인 무림사조에까지 이릅니다. 이천 년이라는 시공간을 넘어 전장의 최전방에 재림한 무림사조. 이렇게 미르엠은 다시 한번 미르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준비하시죠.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이 새로운 서사의 시작은 각자의 이야기로 만나 모두의 역사로 써내려져 갈 것입니다. 당신의 역사가 새로운 전설이 되어 이곳에 발자취를 남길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